지금 케이티만 타사 대비 아이폰 십삼 시리즈의 출고 가격이 삼십만 원 가까이 더 저렴한 점 알고 계셨나요? 게다가 케이티는 출고 가격이 가장 낮음에도 또 공시지원금은 가장 높은 육십만 원이 지원되고 있습니다. 거기에 저희 같은 판매사한테 추가 보조금도 받으셔서 지금 할부원금 무료로 개통할 수 있는데요. 더 중요한 건 지금부터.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공시지원금 육십만 원을 받기 위해선 초반 육 개월 동안 부가세 포함 구만 원의 요금제를 사용하게 됩니다. 그런데 평소에도 구만 원 요금제를 사용하시던 분들은 상관없으시겠지만 사, 오만 원대 요금제를 사용하시던 분들은 육 개월 동안 요금제를 높이는 게 부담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분들, 지금 아이폰 십삼 구매하시는 분들은 번호이동 기기 변경 상관없이 현금 캐시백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저희 같은 온라인 채널이나 집 앞에 있는 판매점이나 아니면 정말 음지에 있는 특수하게 저렴한 핸드폰 업체, 이 중에서 어떤 곳에서 구매하셔도 지금 아이폰 십삼은 기기값 무료에 현금 캐시백도 받을 수 있습니다. 현금 캐시백을 받게 되면 초반 육 개월 동안 유지하는 요금제 차액을 지원받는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처음부터 원하시는 요금제로 개통하면서 기기값도 무료로 개통한다고 볼 수 있겠죠? 다만 아쉬운 게 한 가지 있다면 아이폰 십삼은 출시된 지 조금 오래되었잖아요. 그래서 거의 마지막 재고떨이 행사가 진행되는 만큼 재고 구하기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이 점 참고하시어 재고 발품 파시는 데만 조금 더 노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짧았지만 조금이라도 유익했던 영상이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번에도 소비자분들에게 도움되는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